압록강에서 선유하면서 북한 산하를 바라보고 있는 풍경입니다. 초소입니다. 초소. 북한 초소. 지금 여기는 범죄자 여자들을 가둬놓은 북한의 감옥입니다. 지금 감옥입니다. 지금 죄수를 이송하는 버스가 지금 여자 감옥을 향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다고 했잖아요, 김 변호사.
이 집은 시골 내 생산직 대장 집입니다. 생산직 대장집.
이거는 생산대대입니다. 뭔가 뭐 농사랑 해갖고 같이 모아놓는데, 어디가 말하면 양식 창고, 농사나 뭐 이렇게 집단 농사를 해갖고 수확물을 보관하는 장소라고 봐도 됩니다. 우리 사람들 봐봐, 이거는 배에서 있잖아요. 이북동이에요, 이북동. 이북에 5,000원짜리 한 돈 1,000원 한 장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기념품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지금 그 상류 북한 땅에서 이제 단동, 이건 중국 땅입니다.
기념품으로.
중국 땅. 뱃머리를 돌렸습니다. 중국에 있는 산에는 나무가 울창합니다.
한 시간 반 이용해갖고 저녁 식사하러
고구려 첫 도읍지 졸본산성 모습입니다. 졸본성, 여기 사람들은 오녀산이라고 이름을 나 고려산성 박물관입니다. 지금 6월 22일인데 백두산 고위치에는 눈이 아직 하얗게 쌓여 있습니다. 아, 천지입니다, 천지.
你怎么了？我不管好不好，先给你照一张。
这个城市吗？
是啊，我看
你那个城市吗？
剪一下就好了。
<laughs> 造的很不成功。
장수왕 능입니다. 장수왕은 함경북도 양강도와 인접된 집안시에 있는 광개토왕의 아들의 묘소입니다. 이게 그 광개토왕 아들 장수왕 왕릉입니다. 호태왕이라고도 일명 얘기를 한답니다.
这底下真是坟吗？
여기 봐. 북한 자강도 동재련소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북 전경입니다. 아, 지금 압록강 물이 흐르는 곳, 예, 맞은편은 북한 땅입니다. 북한 지금 양강도 함경북도입니다.
시진핑이하고 김정은이
예, 중국 단동 도시의 야경입니다. 우리가 머무는 호텔입니다.
우리가 보면 저는 국제성.
불렀는데 켜져갖고 가만히 있네.
이건 그 압록강 단동과 신의주 대교가 6.25 때 폭발로 중간에서 끊어진 단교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그 섬 앞에 보이는 그 건물들은 북한 신의주에 있는 지금 항공업도시입니다. 이쪽은 지금 중국 단동 위화도에 있는 섬들입니다.
한 바퀴 삥 도는 거야. 이야, 끝내준다, 날씨가.
国家5A 级旅游景区。
면허 나. 선생님, 저도 찍어. 내가 선생님도 찍었어. 나도 찍어. 한 바퀴 삥 도는 거야. 이야, 끝내준다, 날씨가.
예? 예? 예.
나 먼저 입을 대버렸네.
看看，这就是天池。
小眼，操！等一下，哎，我要拍个东西。等一下，等一下，等一下。
这山上还是得移动。
백두평원.
토왕 기념비입니다. 이곳에서는 광개토왕이라는 이름은 없애고 호태왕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네? 안에서는 못 찍는다고.
이 큰 돌을 어디서 갖다가
예? 이거 백두산
굴렸나 거기서? 큰 돌을.
나 같은 광개토왕비입니다. 유리막 때문에 제대로 안 보입니다. 안에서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밖에 유리막을 통해서 촬영입니다. 여기는 전통 지금 그 꼬치구이며 야시장입니다. 안동에 있는 야시장. 여기는 야시장. 야시장입니다.
돼지고기, 삼겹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릇에
몸매띠, 거짓 꿀떡, 평양
고마이 가세요. 동포 여러분, 형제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얼쌍꾸 좋으시며 절쌍꾸 좋은 울세 오호 일이야 여러분, 형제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얼싸고 좋으시며 절싸고 좋은 오호 일이야 반갑습니다.